함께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이스라엘은 다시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습니다. 선지자들이 예언했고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런데 강 건너편에 있는 총독과 동관들이 왜 성전 건축을 재개하느냐는 질문에 유다 장로님들을 도와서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다리오에게 편지를 하게 되게 됩니다. 두 번째 문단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은 다리오에게 편지를 했는데요. 그 내용은 먼저 왜 재건축하는 것에 대한지 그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물었고, 그들은 성전이 파괴된 과정을 설명했고, 고레스 원년에 성전 건축을 허락했고, 근데 아직 완공되지 못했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살펴보아서 사실인지를 알려달라고 하는 내용의 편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문장은 강 건너편 총독과 동관들은 이스라엘의 성전 건축 재개에 대한 합당한 여부를 다리오에게 문의하는 편지를 했다. 그랬고요. 문의의 배경, 문의한 자, 문의 대상, 문의 내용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석을 해봅니다. 선지자들의 도움으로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이 재개되었다. 이것을 본 유브라데 건너편 총독과 동관들은 성전 건축을 하는 자들의 이름을 묻는 과정에서 그들로부터 그들의 성전 건축의 과정을 듣게 된다. 그들은 하나님을 노엽게 하여 성전이 파괴되고 바벨론에 포로되었지만 고레스 왕이 그들을 다시 성전 건축하라고 돌려보내게 되었다는 말을 듣게 된다. 그래서 그 총독은 다리오 왕에게 이것이 사실인지를 확인해 달라는 편지를 하게 되었다. 그 질문과 적용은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자들로 인하여 중단하게 하는 왕도 있지만 성전 건축을 재개하면서 이것을 계기로 왕에게 이것의 합당함에 대해 묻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한다. 결국 이제 이것으로 이제 성전이 다시 재개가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예언도 함께 하였고, 이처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어떤 때는 기다리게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진행되기도 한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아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로 기도하며 계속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적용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따라 인내로 기다리면서 계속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다른 본문은 어떤 게 있을까요? 물론 아브라함은 약속하신 것을 미리 능히 이루실 줄 확신했다고 했습니다. 요셉도 하나님의 말씀 행할 때까지 하나님이 그를 단련했다고 했고, 그 기간에 기다림으로 하나님께 꾸준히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니엘도 또한 하나님의 70년 세월에 년에 회복될 걸 알고 기도했습니다. 타이밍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것 느헤미야도 같은 태도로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그 느헤미야를 통해서 성전이 건축되는, 성이 건축되는 일들도 일어났고요. 결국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지만 성령이 하나님 때 임하시기를 성령을 간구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하박국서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하는 말로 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는 그 일이 틀린 것도 아니고 하나님 능력이 무능한 것도 아니고, 그러나 오랜 동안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고 믿는 믿음으로 기다리는 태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의 기본이라고 봅니다. 예수님은 3일 만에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했을 때에 그 3일은 예수님의 죽음의 시간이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만이 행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성전의 기초가 되고 핵심이 되는 내용이라고 여겨집니다.